네, 여기는 저희 동유럽 불가리아 수도 소피아입니다. 지금 현재 기온이 18도고요. 야, 이 도로 한 군데서 지금 축구를 하고 있네요. 지금 메시 옷을 또 입고 있네. 엄마랑 지금 아들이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, 엄마랑 아들이 지금 도로 한가운데서 축구를 하고 있는 모습을 지켜보고 계십니다. 불가리아 소피아의 일요일 오후 풍경이고요. 오후 6시 44분이네요. 지금 일요일이라서 많은 이 도로를 지금 막아놨습니다. 차 없는 거리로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여유롭게 이 도로 한가운데서 일요일 늦은 오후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죠. 참 좋습니다. 평화롭고 여유롭고 한적하고 날씨도 굉장히 좋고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. 이 소피아는 지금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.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하잖아요. 지금은 약간 쌀쌀한데 이 그늘에 들어오면 약간 쌀쌀한데 한낮 최고 기온이 20도 안팎이고 아침에 최저 기온이 10도 안팎입니다. 바람도 선선하고 햇살도 굉장히 따사롭고 진짜 아빠까지 가세해서 축구를 하고 있네요. 도로 한가운데서. 이런 게 바로 자유 아니겠습니까? 와, 이런 모습 정말 부럽네요. 우리나라는 차 없는 거리라고 해도 이 도로 한가운데서 축구를 하고 그렇진 않죠. There is no car. No car.
No car.
아, just Sunday.
Oh, yes.
아, 오케이, 오케이. Very good. <laughs> 여기를 이렇게 경찰한테 물어봤더니 no car. No car day입니다. No car day. 너무 좋네.
여기서부터 이제 차가 다니고 지금 이렇게 차 없는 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쪽 뒤로 넘어가면 저쪽 뒤쪽으로는 다 차 없는 거리입니다. 여기에 딱 이렇게 시내 중심가 저기 센터고요. 여기 시내 중심가 딱 센터고 그 관광지가 이렇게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. 여기 관광지라고 할 것도 없는데 여기는 관광객들을 위한 도시가 아닙니다. 이 소피아는 그냥 여기도 굉장히 예쁘네. 그냥 시민들이 사는 그런 공간인데 어쨌든 이 Tourist Attractions라고 이렇게 네이버에 소개되어 있는 곳들 대부분이 저쪽 뒤쪽에 몰려 있어요. 근데 이쪽 이 경찰차 막아놓은 저 뒤로부터는 전부 저기 차 없는 거리. 이렇게 갔다가 뭐 양쪽 좌우로 뭐 차 없는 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. 너무 지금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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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네요. 막 인도, 탄자니아, 이집트 이런 데 있다가 여기 왔더니 정말 천국이 따로 없네요. 여유가 있고 참 평화롭습니다. 네, 앞에 보이는 건물도 동방 정교회 건물인데 Cathedral of Saint Nedelya, 굉장히 네, 앞에 보이는 게 소피아 성 니콜라스 교회라는 건데 러시아 교회라고 부르기도 하고 불가리아 정교회하고는 전혀 다른 이색적인 느낌을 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저는 오늘도 소피아 국립극장 앞에 있는 이 분수대 앞에서, 네, 여기 앞에 바로 보이는 게 소피아 여신상입니다. 불가리아 소피아에 있는 소피아 여신상입니다. 2001년도에 공산주의 끝난 걸 기념해가지고 또 독립을 기념해서 이렇게 세웠다고 합니다. 소피아가 이제 그리스어로 지혜라는 의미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가 소피아에 있는 성 알렉산드르 네프스키 대성당입니다. 소피아의 상징적인 건물입니다.
예, 저는 지금 불가리아 소피아에 있는 이 공원에 앉아 있는데요. 아우, 참 따뜻하고 너무 좋네요. 별다를 볼 게 없어도 이렇게 건물 자체가 그냥 유럽유럽하고 날씨도 좋고, 그다음에 굉장히 평화롭고, 뭐 인도나 이런 뭐 이집트나 이런 데 같이 뭐 시끄럽고 막 지저분하고 이렇지도 않고 참 좋네요. 일단 지금 기온이 뭐 13도, 14도 밖에 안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런데 여기 지금 햇볕이 이렇게 쫙 들어오니까 너무 따뜻하고 좋네요. 여기 지금 나무 그늘 아래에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햇볕이 이제 정면에서 이렇게 쭉 들어오니까 그늘은 그런 그늘대로 시원하고 또 햇볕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너무 따뜻하고 좋습니다. 여기 바로 건너편에 보이는 게 소피아 대학교입니다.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다고 하죠. 네, 저 앞에 보이는 모스크가 <clears throat> 네, 저 앞에 보이는 이슬람 사원이 바냐바시 모스크라는 데인데, 이 오스만 제국, 지금 터키가 이 불가리아를 지배한 적이 있었거든요. 오스만 제국 통치 시절에 여기 보니까 지금 히잡 쓴 사람도 있네요. 모스크라고. 바냐바시 모스크. 야, 이 분수 멋지죠? 친한 인형 같은데. 부부 인형 같습니다. 여기 시티 가든인데 제가 3일 연속으로 오는 곳입니다. 그런데 토요일, 일요일 날은 지금 벤치에 자리가 거의 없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월요일이라 그런지 그래도 자리가 꽤 많이 있네요. 제가 지금 타려고 하는 지금 전차가 막 들어왔습니다. 생애 첫 불가리아 소피아 전차를 타고 가고, 적당한 승차감에 적당한 울림에 딱 낭만적이어 좋습니다. 좀 작은 트램을 탔네요. 아까 그 8번은 굉장히 긴 트램이었는데.